멜번으로 갑니다. 출발! 드디어 첫 번째 목적지 아이케아에 도착했습니다. 저희가 여기 아이케아 온 이유는 하진이 선물로 부엌 세트 사주려고 왔거든요. <laughs> 하고 저희 필요한 거 담았어요. 따라. 역시 멜번의 길은 어려워요. <laughs> 잘못 길 들여가지고 지금 걸어가고 있거든요. 아마 저 건너편이 DFO 같아요. 네, 이번에 브래디 호텔이라고 잡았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. 컸으면 좋겠다. 아, 콧 봐, 엄청 귀여워. 괜찮다, 그치? 오, 괜찮은데. 이렇게 있어요. 하진이는 이거 이유식 먹을 거예요.
Susah banget, tai. Gue gak kuat, tai. Susah ya? Anjir. Susah banget. Dia baru
와, 진짜 예쁘지 않아요? 여기 H&M. 흑당 한번 먹어보려고요. 오! 신랑은 이거 맛없다고 해가지고 차타임으로 왔어요. 이 시간에 혼자 도시라니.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.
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. 1층이 1층이 아니고 그라운드라고 G예요.
난 그냥 아이스 라떼.
저희는 야리강을 걷고 있어요. 일요일이라서 뭐가 열렸나 봐요. 저희는 멜번에서 돌아왔습니다. 짐이 어마어마합니다. 제가 이번에 멜번 다녀오면서 쇼핑한 거 보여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, 닥터 브루노스 티트리 바디워시입니다. 저 신랑은 이게 너무너무 좋다 해가지고 이것만 사려고 해요. 자, 두 번째, 하진이 신발 사왔습니다. 이번 여름을 대비해서 여름 샌들 샀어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앞에 캔디같이 이렇게 있어요. 여름에 신으면 아주 딱이요. 하고 짜라짜라. 오? 자, 나이키에서 똑같은 신발 세 컬레를 샀습니다. 하나는 신랑 거, 하나는 아빠 거, 하나는 동생 거. 이렇게 세 컬레를 샀어요. 제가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원피스를 찾았어요. 자, 검정 드레스거든요. 근데 이렇게 살짝 차이나 카라인데, 그래서 이렇게 엄청 엄청 길어요. 저 입으면 발목 살짝 위에까지 오거든요. 근데 입으니까 괜찮더라고요. 이런 느낌이 보이려나? 자, 그리고 하진이 주방놀이 샀고, 이거 이제 라면 그릇이랑 하려고 큰 거 사오고, 자, 이렇게 핀 케이스 사고, 이제 세차할 때나 이럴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것도 사고, 저희 식탁 있는 데랑 이제 다른 데가 좀 지저분해서 수납용품 하려고 이것도 샀거든요.
칼. 이거 진짜 괜찮아요. 자주 갈아주고 하면, 그리고 저는 이런 모양 칼이 요리할 때 편하더라고요. 앞쪽이 이렇게 내려와야지 일자로. 그 도마 놓을 거. 이렇게 사왔고요. 다음은 한국 식품 사왔습니다. 완성!